그 학생과 계약을 하면 될 것 같다.
알겠어.
여보세요.
학생, 혹시 다른 데 방을 구했는가?
아니요. 아주머니 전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그럼 내일 계약하러 올 수 있겠는가?
네, 가능합니다.
신분증하고 도장 챙겨서 내일 보도록 하자고.
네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학생 왔는가? 계약하기 전에 우리 고시원은 지켜야 할 사항이 있거든.
네, 고시원마다 그런 사항들이 있더군요.
우린 어지간해선 자유를 침해하지 않기 위해 최소한으로 하고 있어. 문제될 건 없을 거야. 여기 써있는 걸 읽어봐. 어때? 간단하지?
네, 꼭 지켜야 할 사항만 적혀있네요. 그런데 소독에 적극 동참 이건 뭔가요?
5일에 한 번씩 방을 소독하고 있어. 여러 명이 한 건물을 쓰다 보면 위생에 취약해서 내가 직접 방마다 소독을 하고 있지.
위생에 많은 신경을 써주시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좋죠.
소독하는 날은 내가 불가피하게 방에 들어가야 되니 그건 좀 이해해주고. 소독 날짜는 공지사항에 적어놓으니 그걸 참고하면 돼. 그리고 학생방이 106호실인데 107호실에 있는 사람은 신경 쓰지 말어.
107호실 사람이 왜요?
내가 볼 땐 별 문제가 없는데 여기 사람들이 안 좋은 소리를 할 수도 있으니 그걸 신경 쓰지 말라는 거야.
네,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생활하다 보면 이런저런 사람도 있을 수 있죠.
학생이 시원시원하니 말이 잘 통하네. 그럼 언제 이사 올 거야?
정리 좀 하고 하면 다음 주 중으로 오겠습니다.
여기에 도장 찍고 그때 보자고.
박 형사, 그놈 소재는 파악되었나?
네, 지금 바로 가실 겁니까?
바로 가야지. 이놈을 잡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잘 알잖아. 출발하자고.
이제 이사도 했고 알바 자리도 구했으니 대충 자리는 잡은 것 같네.
두식아, 밖에 물건 있는 거 창고에 좀 넣어놔.
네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이 자식이 죽고 싶나? 저리 비켜.
학생, 어디 다친 데는 없어.
네, 괜찮습니다.
학생 고맙네. 흉악범을 쫓고 있었는데 학생 덕분에 잡게 되었어.
별 말씀을요.
지금은 바빠서 그런데 언제고 시간 되면 꼭 전화해. 내 밥 한번 사줄 테니.
아, 네.
아줌마, 내 방은 소독하지 마시라고요.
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위생적으로 하는 건데 왜 그래?
그냥 하지 마시라고요.
아줌마, 무슨 일이세요?
여기 있는 사람들을 위해 소독하는 건데 그게 싫다고 저러네.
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
에휴, 사람들이 두식 학생 밥만 돼도 좋겠구먼.
흉악범도 잡고 별일 다 겪네. 샤워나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사람이 인사를 하는데 대꾸도 안 하고 무안하게.
저기요.
네?
여기 가격이 저렴해서 온 것 같은데 웬만하면 그냥 빨리 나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.
그게 무슨 말이죠?
저도 처음에 시설 좋고 가격이 좋아서 왔는데 지내다 보니 진짜 사람이 있을 곳이 아니더라고요.
갑자기 뜬금없이 그게 무슨 말입니까?
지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온으로 저 말고 다른 방 사람들을 본 적이 있나요?
못 봤는데요.
옆방 107호실은 아주 기분 나쁘게 소름 끼칩니다.
107호실이 왜요?
지내보시면 압니다. 전 다른데 방 구하면 바로 나갈 겁니다. 그쪽도 빨리 다른데 알아보세요.
그러고 보니까 여기 와서 108호 말고는 다른 사람들을 본 적이 없네. 107호실이 기분 나쁘게 소름 끼친다고 하는데 107호실이 뭔데 아줌마도 옆방 사람도 저러는 거야.
108호실의 말대로 이사와서 다른 방 사람들을 본 적이 없다. 107호실은 어떻길래 소름 끼친다고 하는 걸까? 다음화도 기대해 주세요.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